별빛으로 다가온 내 작은 모습 자고 들어 찾아왔네 그 집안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안. 아직 앉아 계신 분들은 왜 앉아 계시는 거죠? 네. 다 같이 일어나서 스트레스 한번 제대로 풀어봅시다. 아셨죠? 신나게 놀 준비 되셨죠? 오케이, let's go! 꽃잎으로 새겨가는 그리움 다가 찾아왔네 그 집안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안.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 걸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. 그지만 나를 떠날 수 없어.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지금 너무 소심하게 흔드시는 것 같은데 저처럼 크게 흔들어! 좋아요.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난 시간인 걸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 걸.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다같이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서 섬기네 그 집 앞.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눈물 속에서 숨기네 그 집 앞. 눈물 속에서 숨기네 그 집 앞. 이게 지금 인이어를 끼고 있는데 그 집 앞이 뚫고 들어와가지고 아, 너무 행복했습니다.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이제 아시는 분들은 같이 해주세요. 여러분들의 미스터 추 입술 위에 추 달콤하게 추 추혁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이런 호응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것 같아가지고. 다 같이 어디서 약주를 하고 오신 건가? 아, 호응 너무 좋고 기분 너무 좋고 반응 너무 좋고 아, 너무 행복하게 무대를 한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울산을 되게 좋아해요. 아까 낙공에 때도 얘기했는데 뭐 울산 서머 페스티벌에도 갔었고 뭐 영남 알프스 행사도 갔었고요. 그 공업축제 엄청 크게 하잖아요. 거기서 마당극도 했었고 네, 너무 감사한 도시여가지고 네, 그래서 너무 이제 어느 정도 돈도 벌었고, 네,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울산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공연을 많이 했었습니다. 또 저는 또 애국자 스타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또 울산하면 현대차죠. 네, 현대차를 타고 있습니다. 외제차 이런 거 잘 저는 별로 안 좋아하고, 그리고 현대카드 쓰고요. 아, 진짜로 제 핸드폰 뒤에 붙어 있어요. 그 대한항공 카드, 현대카드 있거든요. 백화점도 현대백화점밖에 안 가고, 홈쇼핑도 현대 홈쇼핑만 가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뭐 외제차도 타시고 하시죠? 현대차 타세요? 어휴, 거짓말도 잘하시고. 우리 네? 주식도 현대만 산다고요? 현대차 가지고 계세요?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모르겠어요. 이 코스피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요. 네, 지금 들어가지 마세요. 남승민 꼴납니다. 아무튼 저희 멤버들도 여러분들도 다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즐겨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텐션 이 공연 끝날 때까지 이어가 주실 거죠? 네. 다음으로 그럼 저희는 또 유닛 무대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